SEC와의 법정 싸움에서 리플의 가능성은 여전히 강세다. 먼저 리플과 함께 최신 뉴스를 확인해보면 증권거래위원회 사건을 이길 가능성은 여전히 강하다. 하지만 XRP 그 자체로는 더 높은 가격으로 가는 분명한 루트가 있는 것은 아니다. 리플에 관한 마지막 기사에서 그것을 깨뜨렸을 때 가능한 법정 승리를 앞두고 그것을 사기에는 아직 이르다. 이 사건의 결판 아니 합의도 아직 몇 달 남았다. 이것은 투자자의 조급함을 증가시키면서 더 낮게 표류할 수도 있다는 의미일 수도 있다. 지금과 소송 결판의 날짜 사이의 시간이 좁아지면서 내가 이전에 우려했던 투자의 조급함은 이제 조금 사라지는 것 같다. 그러나 현재 진행되고 있는 암호화폐 시장의 불확실성이 리플을 가라앉히는 것일 수도 있다. 비트코인과 다른 알트코인들의 다가오는 업그레이드는 5월에 중단되었던 전체 불시장으로의 복귀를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 그러나 그러한 업그레이드가 시장에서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소매 투자자들이 자산 클래스에서 점점 벗어나기 시작한다면 하향 압력으로 가격이 상당히 낮아질 수도 있다. 이를 고려해 볼 때 최고의 전략은 계속해서 리플과 함께 기다리고 지켜보는 것이다. 만약 전체 암호 시장이 다시 한번 조정을 맞는다면 리플 소송에 대한 법원의 결판을 앞두고 XRP를 더 낮은 가격으로 사는 것은 가치 있는 조치가 될 수 있다. 리플의 확률은 점점 좋아지고 있다. SEC와 리플랩스 사건이 시작된 지 몇 달 만에 이 사건의 피고 측인 리플랩스는 증권업계 규제당국 SEC를 변호하는 데 성공했다. 최근 뉴스에서 보듯이 이 소송은 계속되고 있다. 들었겠지만 리플은 이 사건의 판사가 7월 27일 윌리엄 힌만 전 SEC 국장을 신문하기 위해 소환하도록 허용하면서 또 다른 승리를 거두었다. 힌먼의 중요성은 무엇인가? 힌먼은 2018년 연설에서 이더리움은 증권이 아니라고 밝혔다. 왜 그렇게 중요한가? 만약 리플랩스가 XRP 토큰이 ETH와 충분히 유사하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다면 SEC는 XRP 토큰의 판매가 등록되지 않은 증권 제공이었다는 주장을 증명하기 어려울 것이다. 이는 SEC와의 소송의 승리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하지만 아직 사건을 종결했다고까지 말할 수는 없다. 우리는 아직 결정의 날까지 몇 달이나 남았다. 그 사이에 가격을 가라앉힐 수 있는 다른 요소들은 사라지지 않았다. 이제 주요 내용은 무엇인가? 암호화폐를 위한 더 멀리 가로 슬라이드에 대한 우려가 높아지고 있다. 이는 9월에 일어날 것으로 예상되는 결판일 전에 추가적인 후퇴를 초래할 수 있다. XRP는 하부로 향할 수 있다. 오늘 리플을 58센트 안팎에서 매수하는 투자자들은 몇 달 뒤 법정에서 승리할 경우 1달러 또는 그 이상로 돌아갈 것으로 예상할 수 있다. 하지만 이 알트코인이 지금과 그 사이에 또 다른 움직임을 낮추지 못할 것이라고 누가 말할 수 있겠는가?
물론 궁극적으로 2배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상한다면 단기 변동성에 대해 걱정하는 것은 대수롭지 않을 수도 있다. 하지만 법정 소송이 마무리되기 전에 XRP를 상당히 낮은 가격에 매수할 수 있다는 점을 시사하는 것들이 여전히 많다. 리플이 직면하고 있는 위험은 전체 암호화폐 시장의 상태와 더욱 관련이 있을 수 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과 같은 상위 토큰들을 포함해서 시장 전체의 암호화폐들은 다시 튀어오르지 못했다. 카르다노와 폴리곤과 같은 이른바 이더리움 킬러들도 마찬가지이다. 더 이상 빠른 돈을 벌 수 있는 지역이 아니라는 생각에 소매 투기꾼들은 이 자산 등급에 대한 관심을 계속 잃어가고 있다. 최근 그들은 5월에 본 것과 같은 또 다른 조정을 가까스로 피했다. 그러나 만약 분위기가 현재의 방향으로 계속 추세를 보이고 있다면 우리는 지금과 9월 사이에 또 다른 대규모 매도세를 볼 수도 있을 것이다. 이게 리플에게 무슨 의미가 있는 것일까? 1달러로 돌아가기를 바라면서 58센트에 사는 대신 당신은 SEC에 대한 가능한 승리의 헤드라인에서 호선적인 움직임을 보일 가능성이 있는 30에서 40센트에 그것을 살 수 있을 것이다. 이더리움 및 기타 고도로 디파이에 호환되는 알트코인에 비해 XRP의 낮은 유틸리티를 감안할 때 이 토큰을 매수하는 근거는 SEC와의 법정 전투에서 승리할 것이라는 내기만 남아있다. 최근의 뉴스는 고무적이지만 최종 결정은 몇 달이 더 남았다. 한편 암호화폐 시장을 둘러싼 불확실성이 여전히 흐려지고 있는 가운데 또 다른 매각이 임박할 수도 있다. 리플과 마주치는 대신 관망하는 접근법을 취하는 것이 현재로선 최선의 선택으로 남아있다.